그래요. 추천아, 그게 빠를 것 같아요. 아이, 뾰족이 아니라니까. 뽀쪽이라니까. 아, 너가 내 닉네임 잘못 불러서 의무실한 거 아니에요. 아, 참, 저. 아, 진짜. 자, 저의 행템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힐링 여행권, 그 다음에 사장님의 홀짝 여행권, 빛나는 더블의 증가, 그 다음에 마그네티코, 프리패스, 무인도. 네, 무인도 보조옵션 터졌네요. 자, 그 다음에 퍼펙트 골드벨의 더블. 스뿔은 없습니다. 넘어갑니다. 뭐야? 다들 뭔가 겁만 던지려고 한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프리패스를 사용하는 것도 이런 식으로 해야겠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앞으로 방을 정한 다음에 어떤 맵을 할지 정한 다음에 그때 free pass counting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걸로 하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뽀쪽님 닉 옆에 있는 마크 뭐예요? 어떤 거요? 무슨 마크?
W
W. 아이고, 김 사장님. 뭘 방송 시작 개시하자마자 바로 오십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W
W. 한국 맵은 제가 웬만해서 안 하는데, 자, 앞으로 일단 다음에 쓰신다는 분 빼고
W 8
다음부터 여러분들 프리 패스 사용하는 것도 제가 카운팅을 할게요. 그래서 1등으로 치시는 분들을 프리 패스 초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이거 되게 골치 아프네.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관광지가 그래도 오픈이구나. 안 먹어줄 수는 없지. 예약 말고, 예약 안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 예, 예약 안 되고요. 제가 이따가 카운팅을 할 거예요. 거기서 1등 하시는 분을 프리 패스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서 추려서 초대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죠? 지금 프리 패스 쓴다고 계속 말씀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가지고 다음에 프리 패스 뭐 해주세요. 이게 제가 일일이 강화 조금 생각을 하기 힘들기 때문에 모바일이 살짝 느려요. 그럼 컴퓨터로 오세요. 예, 컴퓨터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W
알겠죠?
8
8. 랄랄라. 대리가 있으신 분들은 좌측 하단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인수당했어요. 놀이기구
내일 성장의 빛을 준다고요? 아, 그 7일 성장의 빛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My turn.
나는 고자 법 좀 가르쳐주세요. 아, 뭔 소리야 저게. 더블이 먹자! 와, 역시 슈퍼 하이바를 뽑아야 될 것 같아요.
더블 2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지역을 인수했어요.
레이나를 쓸 때는 아예 안 나오던 더블이가 여기서 나와줍니다. 아우, 의무실이라니. 젠장할.
더블 10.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11.
저 하고 싶어요. 팬이에요. 뭘?
9.
요? 뭘요? 저랑 뭘 하고 싶어요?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7.
뭘 하고 싶다는 거야?
포춘 카드.
남자 이름인데 얘?
My turn.
쟤 남자 이름인데?
6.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11.
잠깐만, 잠깐만. 요게 갑자기 왜 찌릿찌릿한 느낌이 들지? 설레고 있는 거야, 갑자기? 설레지 마. 이런 거에 설레면 안 돼. 어? 설레지 말자. 그래, 아, 설렐 뻔했어요. 자, 다음 건, 아우, 지금 아주 난리 났다, 사이퍼. 다크 사이퍼 재수없어. 어머, 재수없어. 나도 갈 거야. 아우, 구다, 이런. 호모나이 게임 뭐야? 호모나이 게임 뭐야? 아, 모마요. 오해하지 마세요. 철벽남이네. 재수없어. 와, 철벽남이네. 어우, 재수없어라. 자, 여기서 일단은 불려드립니다. 야, 라인 독점각이 나오겠는데, 파랭이 하단이 조금 위험하네요. 사가서 먹자. 사가서 싸가지 없게 냠냠! 조건이 튀었네. 3건 가서 얼굴 발동 가짜! 얼굴 발동이 안됩니다. 여기 서울인데 수원까지 버스 타고 갈 수 있어요? 야, 버스 타고 부산도 간다. <laughs> 참나. 부페 두께 있는데 속이고 3번 쓰면 어떡함? 블랙 할 거야. 제가 또 요거 별풍선 쏘신 개수 바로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아이디 복사하면. 115도 한번 확인해봐야겠다. 한번 확인해봐야겠어요. 7 한번 먹어봅시다.
8.
아, 네마명님 다시 어서오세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고속버스가 아니라 시내버스로 타고 갈 수 있어요? 시내버스만 타고 부산도 갑니다.
써요.
예, 그거 모르셨나요?
8.
돈이 없어서요. 아이고, 파이팅 하세요. 파팅이는 한 대략 봤을 때 한 800개 정도 썼더라. 아, 예, 그러면은 시내버스 타고 오세요. 시내버스만 사용해서 부산 가기도 가능합니다.
놀이기구 건설.
11.
아니면 그냥 돈이 없어서 시내버스 탈 생각이시면 자전거 타고 가세요. 제가 자전거 타고 서울 한번 완전 겨울에 눈 엄청 쌓여있을 때 갔다가, 와, 나는 내가 그때 무슨 생각으로 했는지 모르겠는데 갈 때는 자전거 타고 갔는데 올 때는 지하철 타고 왔어요. 형 이제 아루 뽑았다? 이번에 이벤트로 뽑으셨어요? 와, 진짜 개이득 보셨네. 오늘 카이 주컨이 또 별로네요. 오늘 4인전 자체가 안 터치는데요? 아, 뭐 있나봐. 아, 쟤 좀 이상한가봐요. 제 계정 이상합니다. 8. 그때 그래서 그런지 시간이 더 걸렸어요. 여름에 갔을 때보다 겨울에 눈 쌓여있을 때 갔을 때 그때가 오히려 더 많이 걸렸어요. 한 2배 정도. 아우, 야, 사이퍼야, 너 그거 어디서 샀어 이거? 이거 어디서 파니 목걸이? 그거 나도 갖고 싶다 친구야. 더블 E. 아우, 이번에 또 구네요. 저요? 삼천리 자전거요. 삼천리 배달용 자전거요. 저요? 삼천리 자전거 신문 구독하면 주는 거 있잖아요. 아, 그거 스타요, 그거. 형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7.
7. 아, 감자 배달용하고 그 신문 구독하면 주는 거 있잖아요. 그렇답니다. 알겠죠? 뽀쪽님 살쪘어요? 왜 또, 왜 또 갑자기 또 이야기가 이상하게 흘러가는 거야, 또 왜? 와, 진짜 카인 안 걸리겠다, 오늘 4인전 진짜 뭐, 짜증나네, 이거. 야, 미치고 팔짝 뛰겠네, 이거. 형, 별품 200개 쏘면 열혈 먹을 수 있어요? 그럼, 당연하지. 당연하지! 그럼, 200개 쏘면 바로 먹을 수 있죠. 야, 여기서 트독각이 나옵니다. 4인전은 레이나 아닌가요? 아까 레이나 했다가 진짜 안 걸릴 뻔했어요. 진짜 완전히 와, 진짜 간만에 모두의 마블 하다가 쓰러질 뻔해가지고 <laughs> 또 4를 가네 이거 진짜. 와, 미치겠다. 오, 모노레일 되게 잘 간다. 너네 부럽다. 너 이제 투독도 할 수 있겠다. 파랭아, 좀만 하면 노랭이도 투독할 수 있겠다. 아, 되게 부럽다. 너네 잘한다. 7. 아, 주사위 딴 거 끼고 올까? 안 걸리겠는데요 이거. 자, 요거 한번 길게 당겨봅시다. 여기서 좀 벗어나자. 이거 분위기 반전 좀 하자. 사장님 한번 갈래요? 아유, 안됩니다. 200개 정도 쏘면은 얘 열혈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할 수 있죠. 그럼요, 당연한 말씀이시죠.
더블 8.
땡중이 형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다녀왔습니다. 아, 이거 또 완전 씨빨리고 있는데 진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저거 한번 이제 조만간 4인전 컨텐츠를 조금 바꿔봐야 될 것 같기도 해요. 잘해. 아, 나 잘하지? 4인전 하다가 조만간 이거 제명이 못 죽을 것 같아가지고 4인전을 좀 하다가 팀전 같은 것도 섞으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이거 시청자전이에요? 예, 맞습니다. 시청자전 맞습니다. 3인전? 3인전 말고 팀전 해보고 싶은데 어제 팀전 하니까 재밌더라고요. 네, 신캐 출시한대요. 팀통회. 아주 지금 뭐 난리 났다. 서로서로 여기저기 다 투독하면 잣된대요. 출발지로 모이겠네. 모여라 모여라. 네, 진짜 맞습니다. 내만명님은 진짜로 100개 쏘시고 열혈 다셨어요. 진짜로. 찍고. 찍고. 자, 여기서 더블 2로 갑니다. 아이, 좋아. 드디어 더블 옵션이 이제야 터지는구만. 아이고, 김 사장님. 아유, 사장님. 어우, 거기다 면상 콜라보레이션에다가 프리패스 까지는 안 터집니다. 아깝네요. 스페셜을 저격하라? 요거 재밌겠네? 이게 뭐예요? 스페셜을 저격하라? 뽀쪽님 팀전 푸페도 만들어요. 뽀쪽님아 나도 열혈 좀. <laughs> 그렇구나. 스페셜 그 행템 끼신 분 top 100을 잡아라. 그런 거? 성공했어? 제가 근데 저 얼마예요 저기? 확인을 못하나? 얼마야? 얼마 안 되는구나. 네, 아, 노랭이가 컬도각이 나와요? 확실한 거야? 어이구, 김 사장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프리패스는 오늘 자고 있네요. 오케이. 어제 도박전이 제일 재밌었어요. 돈 걸고 하는 거. 근데 그거는 내가 그러다가 패가 망신할 것 같아. <laughs> 그거 하다가 조만간 내가 패가 망신할 것 같아가지고, 내기는 진짜 간만 어쩌다가 가끔씩 별풍선 걸고 하는 건 하지 주로는 안 하려고요. 재밌긴 한데 그거 하다가는 저가 인생을 종칠 것 같습니다. 자, 사파리 먹어 말어. 이거 일단 먹어봅시다.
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카드를 사용할까요? 아니요.
인수했어요.
네, 신이 버린 축복님은 초등학생 아니세요? 아르 소켓용으로 써요? 누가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쓰겠죠. 신이 버린 축복님, 형 조만간 200개 쏠게요. 근데 열혈 안 되면 어쩔? 뭐 어떡해요, 아까 내가. 뭐 되면 되는 거고 안 되는 건 안 되고. 근데 한번 쏴봐요. 되는지 안 되는지. 저 22살인데요? 난 초등학생인 줄 알았어. 말하는 거 보고.
My turn.
아이고, 김 사장님 어서 오시고요. 프리패스 명전세까지. 뭐야? 갑자기 밀어줘 이거. 어? 좋아. 일단 출발지 가서 자기 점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개인 정비하고요.
놀이기구 건설.
자, 10일 가서 땡기면 되는 각 나옵니까? 11? 자, 가자 가자. 코 가나요? 아, 이쪽으로 한번 와봐요. 아, 와봐 와봐. 1등 1등 거의 1등. 재수없어 진짜 쟤. <laughs> 재수없네 저거. 나 불렀어? 아, 나 목걸이 이쁘지 하고 바로 날아갔습니다. 도추님 괜히 열을 이겠어. 자, 우주 유람선 먹고 지금 투덕을 노리는 겁니까 끝까지? 아, 나 돈이 없어가지고 좀 한탕 하려고 했더니만 이거. 자, 여기서 오, 가자. 더블 4. 인수는 되겠나요? 와, 김 사장님 그런다. 그래, 고맙습니다 진짜. 와, 오늘 김 사장님 그래도 터져 준비. 와, 프리패스까지. 이거 그러면 범퍼카를 일단 갈게요. 범퍼카 가서 랜드마크 S를 올려주고 그 다음에 우주유람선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령의 집인가? 한이라고 불러. 한이야, 스티커 한 장 맛있짱. 감사합니다. You are the best. 대법 스플 카드 나오려면 다이아 몇 개 정도 필요할까요? 몇만 개를 써도 지금은 안 나올 것 같은데.
더블.
지금은 좀 힘든다고 봅니다. 확률이 그지 같아가지고. 5를 노려요. 투독을 할 수 있게요. 아, 콜독을 할 수 있게 일단 5를 노려봐요. 알겠습니다. 까라는 대로 깝니다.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이거 책임질 거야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이 사태를. 아이, 정말. 아, 이 사태 책임질 거야? 어떡할 겁니까 이거?
8.
8. 난 왜 열혈 안 떨어지나? 아이, 형님 그래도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됐잖아요. 형님 지금 17등인가 그러실걸요 아직? 자, 10, 11? 잣됐다 됐으네. 11을 쳤다 됐으네. 아우, 저 보조 옵션 저 눈치 없을 때 튀어나오네 진짜. 딱 12. 딱 12 쳐주고. 11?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단 일로와봐 일로와봐. <laughs> 불발.
휴, 뽀정님 이 판 이길 수 있어요.
당했어요.
지금 열흘 요즘은 회전율이 조금 낮아가지고. 예. 아유, 맞다. 저랑 계정 바꾸실래요? 도시 추천이 계정이요? 아유, 뭔 소리, 뭔 개소리예요, 그게. <laughs> 아유, 개소리가 좀 늘었다, 너. 내방형님 다시 어서오세요. 어우, 저 추천이가 개소리가 늘었네.
My turn.
<laughs> 어머. 어머, 쟤. 아, 할 말이 있고, 못할 말이 있지. 7, 아우, 또 하필 또 7로 잘못 땡기면 7을 가는구나. 이번에는 제가 잘못 던졌어요. 아이, 참. 바이킹 땡겼으면 좋겠는데. 아, 뽀쪽이 친구였으면 좋겠다. 나랑 친구하고 싶어요? 아이, 어이, 백호야, 나랑 친구하고 싶어? 그러면 백호 일단은 팬클럽 가입 들어와. 아, 라캉이 어서오세요. 그러니까요, 저 방송을 더 열심히 해야 될까요? 어떻게 더 열심히 아저씨. 어이구, 이게 웬만이야. 이게 오랜만이다. 진짜 오다. 웬일이야? 나 배추 만들어놔? <laughs> 알겠습니다. 열심히 해서 형님 배추 만들어 놓을게요. 자, 관독각이 나와요? 저 파산하면 여러분들 관독각 나옵니다. 조심하세요. 제시가 왜 저리? 뽀쪽님 땅 들어갔는디? 그랬어요? 고마운데. 자. 여기서 1등 한번 콜 조지러 갑시다. 들어와라! 그렇지! 자자자자. 일단은 땡깁니다. 아, 진짜 쟤 재수없다. 와. 아, 진짜. 연속 두 번째가 이렇게 되니, 이게? <laughs> 아, 진짜. 철벽남이네, 저거. 의무실로 숨어 들어가는 각을 쟤네, 저거. 자, 12 가서 다시. 12 가자, 가자, 가자. 코어 활동은 개소리고요. 예, 사장님이나 갑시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아, 우리 김 사장님이 안 오시네. 뽀쩡님, 다음 이벤트 뭐 예상하세요? 다음 이벤트는 뭐, 예, 제가 또 예언은 틀린 적이 없습니다. 맞춰봐요, 또 이거? 아, 이거 소문나면 곤란한데. 여러분들, 내일 이벤트 제가 뭔지 말씀을 드릴 테니까 딴 데 가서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My turn.
내일 이벤트는 제가 봤을 때 느낌이 오는데, 약속해요, 여러분들. 딴 데 가서 말 안 하기로. 약속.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약속, 콜! <laughs> 콜? 콜? 뭐야, 대답이 없어. 약속. 내일 제가 봤을 땐요. 과금 이벤트 합니다. 현질 이벤트. <laughs> 행템이겠지? 아니에요! 과금 이벤트인데요? 돈질 이벤트. <laughs> 속았지? 돈이 있어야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 할 것 같습니다. 예.
11.
12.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속았지? 아이고, 여기 왜 이렇게 비싸니? 자, 3권 한번 가자. 아, 이번 게임도 지게 될 것 같습니다. 아우, 저 사이퍼가 재수없네요. 주사위 풀객의 매로 행템을 줬잖아. 아, 맞네. 행템 뭐가 나오면 좋을까요? 가끔씩 방송하시다 보면은, 아, 저는 무인도로 갔을 때 몇 퍼센트 확률로 여행을 가는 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뭐 또 바라는 게 또 뭐 있었나? 도로 가서 땡기라고? 그런 갖고 나오는구나. 아, 고맙다, 친구야. 그래, 돈 좀 나눠 쓰고. 그래, 지금 1등이 6천만 원인데, 1등 어딨니? 돌쇠 어딨니? 아, 거기 있니? 기다려봐. 딱 기다려, 너. 7 9. 아, 진짜. 우와! 자, 프리패스 가면 됩니다. 프리패스 발동!
더블.
I fancy you. 우. 전 통행료 면제 무인도 가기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하하. 모노레일 가시 같은 팀 모노레일 상대팀 무인도. 와. 아우, 저 렉시 씨발년. 아유. 와. 와.
My turn.
와. 아, 짜증나 진짜. 아, 예, 형님 수고하세요. 예.
11.
자, 바이킹만 가면 돼. 자, 다 필요 없습니다. 바이킹만 들어가면 됩니다. 요즘 일이 바쁘신가 보네. 자, 6 가서 땡겨라! 가자, 가자! 5 한 번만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자, 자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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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산이. 3이네.
더블. 12.
아, 일로와, 일로와. 야야야, 잠깐만, 몰라. 이거 사이버 몰라. 일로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My turn.
3이네.
9. 이럴 수가.
아.
5.
7,
아, 배지. 그래요. 배지를 안 껴서 그렇다고 하는데, 아, 비트초가 생각보다 더블이 안 나오네, 이번 판에.
5.
아이, 초장에 좀 터져줬어야 되는데, 이거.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이길 수 없었어. 뭘 이길 수 있었어. 없었어. 그런 거 없었어. <gasps> 자, 1등 누구십니까?
어서와.
게임을 못해.